냠냠냠냠냠냠냠냠냠. 음. 닝겐다세. 자, 이번에 해볼 이상형 <laughs> 월드컵. 어, 여기에는 호불호 갈리는 음식이라고 써있는데 익스트림. 어, 내가 사진을 봤거든. 네, 근데 괴식 월드컵이야 사실상. 그래서 삼십이 강으로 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何？
이거는 아, 수박냉면 vs 수박밥? 야씨, 내가 봤을 때 일단 수박냉면이 더 먹을만 할 것 같거든. 어우, 수박밥은 진짜 아닌 것 같아. 어, 그나마 더 맛있을 만한 음식으로 하겠습니다. 수박냉면. 아, 쉽지 않네 이거. 아, 씨, 뭐야 이거. 생선김치. 야, 씨, 멀록김치 뭐야, 씨. 야, 진짜 멀록같이 생겼네, 씨. 야, 생크림 닭강정. 야, 이건 괜찮지 않을까? 네, 생크림 닭강정. 알겠습니다. 아, 오이 굴마리 vs 햄버거 비빔밥. 아, 햄버거 비빔밥? 글쎄, 근데 내가 굴을 안 좋아해. 어, 그래서 햄버거 비빔밥 괜찮지 않을까? 생각보다? 그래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 이게 무슨 햄버거냐에 따라 좀 다를 수 있긴 하지만 대부분은 괜찮을 거야, 이거. 굴라면은 진짜 아닌 것 같아. 아까 말했지만 굴 뭔가 좀 먹기가 그래. 탕수육밥. 차라리 탕수육밥이 낫지 않을까? 탕수육이랑 밥은 종종 같이 먹는다고. 급식에서도 그렇고 아니면은 군대 짬밥에서도 어? 탕수육이랑 밥이랑 같이 나오잖아 종종. 음, 이게 훨씬 낫지. 패티 치즈 추가한 햄버거. 오, 야, 이건, 야, 이거는, 오, <laughs> 맛있겠는데 이거? 어, 근데 이게 좀 많네. 어, 딸기라면 진짜 아니다. 어, 죄송. 야, 이 딸기라면 진짜 아니다. 야, 이건 무조건 햄버거지. 야, 이게 맛있지, 이거. 응? <laughs> 야, 잠깐, 이거 뭐야? 부산식 호떡, 호떡? 이건 뭐야? 겐지스 호떡. 근데 우엉버거. 밥에다가 김 올리고 우엉 올린 것 같아. 그냥 부산식 호떡이 나을 것 같은데, 이거. <laughs> 라면바 vs 오레오 플러스 딸기 플러스 바나나 플러스 포테이토 피자. 예, 어찌하면 좋을까? 라면바? 예, 진짜 이상할 것 같은데. 그나마 이 피자가, 와, 이 가격 봐. 이게 만 육천 원 아니야? 그럼? 장난해 이거? 만 육천 원. 그래도 굳이 둘 중에 뭘 먹을까 하면 이쪽 거를 <laughs> 이거 어쩔 수 없이 고른 거야 이거. 야, 이 <laughs> 곰팡이 핀 것 같아 이거. 씨, 브로리 피자 vs 귤찌개. 브로콜리 만드는 거 맞지? 귤찌개는, 아, 글쎄, 귤찌개, 아, 좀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어, 얘 비주얼이 그렇지. 솔직히 브로콜리 피자 괜찮을 것 같아 난.
어, 파인애플 볶음밥 vs 골, 잠깐, 이거 뭐냐? 골든 치킨? <laughs> 야, 씨, 뭐야, 이거. 야, 이거 뭐 넣은 거야, 이거. 야, 뭐야. 금가루냐, 이거 설마? 금가루 막 해가지고 한 건가? 근데 이게 파인애플 볶음밥은 딱히 문제가 없을 것 같아. 왜냐면 이런 거 많, 있지 않나? 이런 거? 이거 괜찮, 괜찮아, 이게. 어. <laughs> 고춧가루 짜장면인데, 어, 과하게 많이 들어갔는데, 이건? 그냥 평소에 사람들이 톡톡 뿌려 넣는 수준이 아니라 들이부었어, 이건. 굴비 스파게티. 일단 따로 보면 맛있어, 둘 다. 굴비 따로 먹으면 맛있고, 스파게티도 뭐 따로 먹으면 맛있을 텐데, 아, 같이? 같이 먹는 건 글쎄. 하, 고춧가루 짜장. 피자 vs 맛있는 청국장인데, 야, 피자 이거 뭐야? 이건 아닌 것 같아요. 한 조각도 안 먹고 버렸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이게 피자냐? <laughs> 그냥 빵인데 이건? 그냥 빵에다가 이 씨, 이거 뭐야, 넣은 것도 아닌데 이거 토핑? 아, 맛있는 청국장? 글쎄, 아, 맛있는 청국장? 이것도 좀 생각을 해봐야 할 것 같아. 맛있는 청국장? 근데 굳이 이거 딱 눈앞에 두 개 있을 때 뭐 먹을래 하면 그냥 피자로 할래, 이거. 이 토핑 없는 피자. <laughs> 어. 아, 씨. <laughs> 얘, 얘 보여요? 얘 멸치 올린 거야. 아이스크림에. 이건 뭐야? 짜먹는 주먹밥? 어씨, 비주얼이 좀. 어씨. 글쎄, 주먹밥을 굳이 이렇게? 아, 근데 이것도 좀 심하, 심한데? 어, 멸치랑 아이스크림. 아, 근데 이게 은근히 괜찮을 수도 있어. 왜냐면, 멸치랑 우유 같이 먹어봤어요. 네, 초등학교 때, 예, 선생님 한 분이 이제, 어, 그거를 많이 전파시키는 분이 있었는데, 괜찮았어, 진짜. 이걸로 하겠습니다. 어차피 나중에 떨어질 거야. 아, 잠깐, <laughs> 씨. 야, 이거, 이연타 좀 아니지 않냐? 멸치 피자? 왜 엔초비라고 하지? 엔초비? 혹시 저의 멸치가 아닌가? 얘 그냥 멸치가 아니구나. 엔초비, 아, 그러니까 엔초비가 멸치는 맞는데, 지식백과에 보면 한국에 멸치젓이 있다면 이탈리아, 이탈리아에서는 엔초비가 있대. 얘 젓갈이라는데? 결국엔 멸치젓인데 이거? 멸치젓갈? 이걸로 하겠습니다. 어, 어, 이거는, 어, 야, 이거 근데 둘 다 괜찮을 것 같은데? 돈까스 파인애플 냉면 vs 치킨 메밀 막국수. 근데 내가 봤을 땐 굳이 치킨 이렇게 먹는 것보다는 돈까스 파인애플 냉면이 괜찮을 것 같아, 나는. 자, <laughs> 귤밥. 어야, 이게 <laughs> 씨. 잠깐, 귤을 갈아서 밥이랑 비볐어.
김치빵은 이 찐빵 같은 거, 수-, 찐빵이 아닌가? 아무튼 속에 김치가 있어. 허, 얘 어렵네 또. 귤밥 진짜 아닌 것 같아. 근데 일단 귤밥은 진짜 아닌 것 같아. 귤을 갈아서 밥에 넣었어. 그래도 귤밥보다는 김치빵이 낫지 않을까? <laughs> 씨, 김치빵. <laughs> 자, 단풍잎 튀김 <laughs> vs 초콜릿 찍어 먹는 라멘? 네, 단풍잎 튀김이 괜찮지 않을까? 그냥 바삭바삭 할 것 같은데 이거. 딱히 뭐 맛이 있겠어? 어, 내가 봤을 땐 단풍잎 튀김 괜찮을 것 같아. 하, 십육 강입니다 이제. 네, 십육 강 나왔습니다. 엔초비 <laughs> vs 피자. 어, 이거 엔초비의 정체를 알았으니까. 어, <laughs> 이거는 토핑 개적은 피자. 자, 수박냉면 vs 회 없는 초밥. 아, 근데 이거는 왠지 내 개인적인 생각인데, <laughs> 어, 수박냉면은 일단 냉면 자체는 괜찮지. 근데 이거 뭔가 수박 맛이 묻으면 나는 조금 별로일 것 같은데. 회 없는 초밥은 먹어도 그냥 먹을만한 것 같아. 아이, 내 취향이니까 뭐. 음, 내 취향이니까. 아, 씨, 야, 김치빵 이건 닭, 닭 거른다. 이건 무조건 걸러. 어. 자, 탕수육밥 <laughs> vs 단풍잎 튀김. 이거는 탕수육 나쁘지 않아요. 오레오 딸기 바나나 포테이토 피자. 얘 거른다. 무조건 거른다. 얘 호떡. 얘 부산식 호떡 진짜 이, 어, 이게 모르겠는데 그래도 이게 낫겠지. 호떡인데. 음? 돈까스 파인애플 냉면 vs 파인애플 볶음밥. 나는 이거는 파인애플, 야, 씨, 어떻게 파인애플 대전으로 나오냐 이렇게. 이거는 솔직히 냉면이 더 괜찮을 것 같아. 왜냐면 돈가스가 있잖아. <laughs> 돈가스가 있으니까. 돈가스의 냉면이니까. 어, 이것도 나쁘진 않은데 파인애플 볶음밥도 이걸로 할래 난. 돈가스 냉면 조합이 좋아. 파인애플 하나 들어간다고 막 그렇게 크게 달라지는 그게 아니기 때문에. 고춧가루 짜장면 vs <laughs> 브로콜리 피자. 어, 고춧가루 짜장면 하겠습니다. 음. 야, 햄버거 대결. 야, 근데 이거는 무조건 이거지, 어? 야, 씨, 햄버거에 밥 비벼 먹느니, 어? 차라리 이거는, 야, 이건 이길 수가 없는데? 이건 무조건 맛있을 수밖에 없어. 패티치즈 추-, 추가한 햄버거. 예. <laughs> 자, 이제 팔 강. 팔 강이야. 닭강 정하겠습니다. 어, 탕수육밥 먹을 것 같아.
무조건 햄버거입니다. <laughs> 호떡이 나을 거야. 이제 어? 진짜 좋은 음식들만 모였어. 이제 괴식 중에서. 예, 무조건 괴식이라고 하긴 힘들었던 것 같아요. 어, 예, 호불호가 갈리는 음식인, 음식은 맞는데 어, 괴식들이 많이 포함돼 있어가지고. 패티 치즈 추가한 햄버거 vs 부산식 호떡. 그러면 햄버거지. <laughs> 어, 생크림 닭강정 vs 탕수육밥. 아, 이거 조금 어렵다. 자, 탕수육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제 결승전. 크, 결승전. 이거는 닭 햄버거야. 어? 닭 햄버거. 어? 냠냠냠냠냠냠냠냠냠.
왜 이러는 걸까요?
아, 취해 보인다고? 씨, 어쩌라고. 그래서 저는 햄버거로 하겠습니다. 호불호 갈리는 음식 익스트림 결승전은 그 패티치즈에 추가한 햄버거의 우승입니다.